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조금 길지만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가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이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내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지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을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과거에서 완전히 빠져나오는 예배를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과거를 완전히 빠져나온 그런 산업인, 그런 증인들이 되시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어, 오늘 설교를 한다기보다는 우리 좀 생각을 하면서 몇 가지를 어, 같이 기도의 내용으로 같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첫 번째는 뭐냐? 도대체 과거가 뭘까요? 사실 제가 이렇게 이 뭐야 원래 제목을 이렇게 잡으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원래 다른 제목, 지난주에 남은 자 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순례자 하려고 <laughs> 준비를 다 했는데 어제 산업선교 말씀을 들으면서 그래, 도대체 과거가 뭘까? 과거가 뭘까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과거가 뭘까? 어, 여러분들은 과거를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어, 성경적인 과거, 아니, 성경적이란다. 사전적인 과거의 의미는 이미 지나간 때나 일을 말합니다. 뭐 당연한 거겠죠. 이미 지나간 거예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희한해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일 절에 보면은 만일, 만일이 뭐예요? 만약에 라는 뜻이잖아요. 만약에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이 무너지면, 우리 이런 걱정 많이 해요. 그죠? 네. 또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여기에서 막 우리가 탄식을, 하늘을 바라보면서 막 탄식을 해요. 사 절의 말씀에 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을 벗고자 함이 아니요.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알게 모르게 과거에 묶여 있습니다. 아쉽죠. 과거를 생각하면 아쉬운 게 참 많아요. 과거를 생각하면은요, 탄식할 일들이 많아요. 과거를 생각하면 미련이 남는 것들이 많아요. 엉뚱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담과 하와도 선악과 따먹은 거 이렇게 아쉬워했을까? 아담과 하와도 그거 따먹은 것 때문에 과거를 탄식했을까? 뭐 사람이니까 했겠죠. 안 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뭐 기록되어 있지는 않아서 확인할 바는 없습니다. 어찌됐든 과거는 지나간 것입니다. 과거는 영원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거는 그 영원하지 않은 것에 우리는 아쉬워하고 있고 발목을 붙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왜 과거에서 그럼 우리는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까?
그게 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한 성도님을 압니다. 어, 이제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혹하는 말에 속아가지고 아들이 준 큰 목돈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사기를 당했어요. 지금 그 성도님께서 쓰리잡을 뛰세요. 여러분들 하루에 쓰리잡 뛰어보셨어요? 삶이 삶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 그런 성도님들을 생각하면은 과거를 해결한다라는 말은 빨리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를 우리는 보통 생각을 합니다. 과거를 해결한다는 거는 내가 지금 어렵다라는 이 문제, 내가 내 발목을 잡고 있는 이 문제가 빨리 청산이 되고 해결이 되는 걸 보고 우리는 과거가 해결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통 많이 떠올립니다. 자, 오늘 그런데 성경에 입각하여 우리가 생각하는 과거와 성경이 말하는 과거, 그리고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것이 무엇일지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과거는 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이런 말이 있어요. 죽을 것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들이 생각하는 과거와 성경이 말하는 과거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성, 우리들이 생각하는 과거는 우리들을 힘들게 하는 과거, 나를 가슴 아프게 하는 과거, 어, 지금 뭔가 좀 짜증이 나는 그런 어떤 일들, 해결되지 않는 그런 답답한 것들을 우리는 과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과거는 죽는 것을 말합니다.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을 말해요. 왜 그러면 우리는 죽습니까? 왜 우리는 그 과거에 묶여 있습니까? 창세기 삼 장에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영원하지 않은 것으로 사람을 속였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이 사탄이라고 하는 이 존재가 죽을 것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떠나 영원한 것을 떠나 인간이 다른 것을 선택하면 죽을 것을 알고 거짓말로 사람을 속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사람의 과거는 죽는 것에 묶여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영원한 저주 재앙이 우리들에게 왔습니다. 영적인 죽음이 우리들에게 왔습니다. 우리는 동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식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죽었습니다. 이 부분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을 우리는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영원한 죽음을 피할 수 없기에 과거의 발목에 붙잡혀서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실을 그렇게 살다 보니까 문제가 찾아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에 문제가 왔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곳에 문제가 옵니다. 생각과 마음이 병들었어요. 왜? 영원한 것을 잃어버렸, 잃어버렸잖아요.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했지만 아담과 하와가 뭐 에덴 동산 있는 저 에, 아담과, 아담과 하와는 알 거 아니에요. 비록 쫓겨났지만 에덴 동산이 있었던 위치, 거기를 바라보며 예전엔 저기가 푸르렀는데, 예전엔 저기에서 마음껏 누렸었는데, 만약에 거기에 그런 생각과 마음에 계속 붙잡혀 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마음과 생각은 병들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육신의 삶이 어떻습니까? 고달파요. 육신의 삶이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를 않아요. 자꾸만 생각이 어디로 돌아갑니까? 빨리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로 돌아갑니다. 아담과 하와로 예를 들 것 같으면요, 어, 빨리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야 돼. 어, 빨리 에덴 동산에 옛날에 있었던 그 영광을 다시 회복해야 돼. 가능합니까? 그 영적인 상태로는 불가능합니다. 사탄은 그것을 잘 알고 그 부분을 속였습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많은 산업인들이 그 과거에 발목이 붙잡혀 있다면은 자꾸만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기도를 하겠습니까? 예배를 드리면서 자꾸 어떤 것을 하나님께 구하겠습니까? 하나님, 저 문제 빨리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저 문제 빨리 넘어가게 해주세요. 이 문제가 지나가면 내가 좀 행복해질 것 같아요. 이 문제가 지나가면 내가 세계복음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영원한 것을 잃어버린 존재는 영원한 것을 회복하기 전까지는 죽은 것입니다. 오늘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과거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어, 말씀을 어, 뭐 같이 읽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읽었던 본문이에요. 십사 절부터 십칠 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이게 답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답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를 좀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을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같은 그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죄 없으신 하나님이 이 땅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죽이셨죠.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모든 사탄 마귀의 이 권세를 멸하시고 저주 재앙을 멸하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죽었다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같이 부활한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바래요. 그게 과거에서 빠져나오는 시작입니다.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것이 시작입니다. 문제 해결은 그 다음 이야기예요. 지금 내 상태가 어떻습니까? 죽어 있습니다. 그거를 살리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뿐입니다. 예배를 우리는 왜 드립니까? 오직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함입니다. 산업인들이 왜 올 한 해 우리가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까? 왜 산업기능선교국은 올 한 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도전해야 되겠습니까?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많은 산업인들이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왜 우리는 힘써야 되겠습니까? 그게 과거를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이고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앞으로도 없을 예배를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성 생명을 덧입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어, 새롭게 부르심을 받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성령입니다. 오 절의 말씀 한번 볼까요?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자, 여기 보니까 성령을 우리에게 보증으로 주시겠다. 여러분들 보증 좋아하세요? 보증 잘못 써가지고 막 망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죠. 어, 제가 왜 여기 갑자기 이런 단어가 나왔을까? 산업인들 되게 민감한 단어인데 해가지고 보증이 음, 이게 좀 성경적으로는 어떤 의미일까 하고 좀 찾아봤어요. 이게 헬라어로 아르라본이라는 단어인데 저도 잘 몰라요. 헬라어, 헬라어 잘 모르는데 그냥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보증, 이게 한국말로는 약간 무슨 계약금, 어, 선납금, 약간 그런 의미가 좀 담겨져 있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어떤 사업을 할 때 계약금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럼 계약금만 받고 끝입니까? 아니죠. 계약금은 받았으면은 뒤에 잔금이 더 많아요? 계약금이 더 많아요? <laughs> 잔금이 더 많이 남죠. 보통 뭐 계약금 하면은 뭐, 뭐 전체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계약금으로 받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뭐 나중에 뭐 차차 받던지 뭐 한 번에 받던지 뭐 그런 방법은 뭐 많이 있는데, 보증 받은 것보다 받을 게 더 많이 남아 있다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게 이 성경이 말하는 보증이에요. 성령이 우리들과 함께 하시며 앞으로 우리들 인생의 여정 가운데에 행하실 일들, 세계복음화의 이정표들 더 많이 남아 있어요. 이전에 우리들이 행했던 것들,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허락하셨던 것들, 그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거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복음 듣고 이 자리에 와 있는 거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것보다 더 크고 더 위대하고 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은 그것을 남기셨을까요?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를 하기를 원하십니다. 세계 복음화 하는데 우리들만 하다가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후대들이 그 응답을 받으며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성령으로 보증을 남겨주셨어요. 그 성령 하나님은 반드시 세계복음화 하기 위하여 더 많은 것들을 이정표로 알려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같이 어, 좀 기도의 내용을 붙잡고 어, 합심해서 기도하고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칠 건데요. 결론이에요. 예배를 어떻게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과거에서 빠져나오는 예배를 어떻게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어, 특별히 산업인을 위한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할 수 있을까요? 또 우리 우리 지난주에 어, 이렇게 같이 식사하면서 이야기 나눴었는데, 우리 렘넌트들 인턴십 해달라고 이제 교회에서 요청이 들어오고, 또 뭐 요청이 들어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후대들에게 이 예배라는 이 부분을 하나님이 정말 예배 드릴 때에 축복하신다라는 이 증거를 어떻게 우리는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어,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어, 꼭 산업인이 아니더라도 교회에서 와서 방황하고 있는, 답을 찾아 방황하고 있는, 오늘도 과거에 붙잡혀서 지금 막 너무 목마른 사슴처럼 시냇물을 찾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통해 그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조찬당에서 류 목사님이 어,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최고의 시스템은 이십사다, 이십오다, 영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은 이십사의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십오의 시스템, 영원한 시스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거는 메시지예요. 이십사의 시스템을 만들어라는 메시지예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육 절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그쵸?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육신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자, 그런데 칠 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믿음으로 행해라. 이게 우리들이 도전해야 될 숙제입니다. 믿음으로 행해라. 어, 그래서 기도 제목을 하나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아침, 낮, 밤 지금 집중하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방금 제가 산업인을 위한 시스템, 후대를 위한 시스템, 그 다음에 답을 찾는 일을 위한 시스템, 요거를 계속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계속하면 보여요. 계속 안 하면 안 보여요. 희한하죠? 계속하면 보여요. 믿음을 행할 수 있도록 계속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실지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뭐 숙제 아닌 숙제를 좀 드립니다. 아침, 낮, 밤 집중해서 이번 주에는 이것만 한번 계속 기도를 해보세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산업의 현장에서 많은 기도의 내용들이 있을 줄 압니다. 지금 막 지금 내 뭐 마음과 생각을 막 괴롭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기도해야 될 게 뭐 한두 개입니까? 많죠. 많은데 한번 요 부분을 두고 이번 주에는 좀 집중해서, 왜냐면 우리는 남겨야 됩니다. 이정표를 남겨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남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자는 거예요. 집중하자는 거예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가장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 게 뭡니까? 죽은 것을 살리는 것이 아닙니까? 이번 주에는 그거 한번 집중해 보자는 거예요. 그거 한번 집중하는 예배를 한번 드려보라는 거예요. 오늘 한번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강단 말씀을 들어보세요. 일 부, 이 부 말씀을 들으면서 오, 하나님께서 왜 숫양을 준비하셨을까? 오늘 일 부 본문이 창세기 이십이 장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왜 숫양을 준비하셨을까? 한번 그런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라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뭔가 내 마음속에 분명히 주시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래, 이 예배 시간에 또는 아, 우리 산업기능 선교국이 앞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야 돼 하는 뭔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같이 포럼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믿음으로 같이 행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배만 회복되면 분명히 분위기는 바뀔 거예요. 어떤 분위기가 바뀌냐? 가면은 살 수 있을 거라는 분위기가 바뀔 거예요. 뭐가 있을 거야 하는 분위기. 어, 저희가 아침에 찬양하죠. 어, 예배 시작하기 전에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 소리를 성도님들이 듣고 계신 거 아십니까? 어, 막 저, 막 오 층에서 상임위 우리 장로님들이 찬양 소리를 듣고 있는 거 아십니까? 안 보는 것 같고 안 듣는 것 같은데 다 보고 듣고 느끼고 있어요. 우리들이 진짜 예배 속에서 힘 얻으면, 예배 속에서 죽은 것을 살리면 사람들은 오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그 예배를 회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 시간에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과거를 예배로 회복하는 산업인이 되게 하옵소서. 죽은 것을 살리는 예배를 회복하는 산업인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을 위해서요? 후대를 위해서, 답을 찾는 이들을 위해서, 오늘도 답이 없는 산업인들을 위해서 하나님, 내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용해 주세요. 간절하게 우리 한 일, 이 분 정도 합심해서 기도하고요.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